2022년 10월 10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잘 지내게 해주셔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건강 허락하여 주심도 주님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 나오미가 다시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일주일 전에 보았을 때와 일주일이 지난 지금 보았을 때 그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시들은 풀이 살아나듯이 그에게 생기가 느껴집니다. 그의 표정, 그의 말투, 그의 걸음걸이 다 일주일 전하고는 너무나 다릅니다. 일주일 전에 제가 길에서 그를 보고 너무 놀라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3년 전부터 우울증 약을 먹었는데 더 이상 우울증 약이 듣지도 않고 그 병원에서는 이제 못 고치니까 오지 말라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곧 쓰러질 듯 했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속은 울렁거리고 아무튼 그래서 저를 만나서 제가 교회에 오라고 했더니 워낙 다급해서 앞뒤 잴 시간도 없고 그는 정말 그 주일부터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오미는 사실 한 15년 전에 저희 교회에 나오다가 같은 성도들끼리 약간의 본인 스스로 혼자 시험이 들어서 교회를 떠났던 자였습니다. 그는 제가 권해주는 대로 했습니다. 성경을 제가 꼬박꼬박 소리내서 읽게 했고, 그리고 기도를 잘 못하겠으면 주기도문을 마음을 다해서 하라고 권해드렸고, 불평 불만하지 말고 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저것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가르쳐준 그대로 하나도 빼지 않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제는 교회에 일찍 와서 작은 소리로 성경을 또박또박 정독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귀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이미 옛날의 나오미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 있을까, 저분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 같은 믿음이 자기 안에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원래 그렇게 읽지 않았는데 읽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이 그렇게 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 같다고 정말 저도 놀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역사를 해주시나. 그 안에 말씀이 들어가는 걸 느낍니다. 늘. 그런데 그 마음이 굉장히 순수합니다. 사실은 그가 70이 넘어서 저는 70이 넘은 사람을 썩 그렇게, 아니, 나이가 많은 분들을 그렇게 기대를 안 하는데 이분은 나이하고 상관없이 젊은 사람도 그렇게 권해주면 하기 힘든 것들을 정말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얼굴 표정도 그리고 걸음걸이도 말투도 그 누가 봐도 달라지게끔 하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일어나고 오전 시간에는 울렁증이 있다고 합니다. 새벽에. 그러면 빨리 교회 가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 10시에 교회 와서 성경 보고 기도하고 그러다 보면 또 살아나고 오후 시간 괜찮고 아무튼 이렇습니다. 주님. 그를 보면서 그의 순수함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와, 하나님 또 이분은 어떻게 쓰시려나 이런 기대감이 됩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 귀한 모습이 저희들 모두 본받고 싶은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이렇게 맡은 자리에서 한 발짝 한 발짝 발전해가는 모습을 이렇게 기뻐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도 날마다 발전하여 그리고 저와 함께 있는 같은 식구들도 날마다 발전하여 이렇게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고 싶습니다. 주님, 이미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이끌어 가시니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